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 코인 탐사대입니다. 어, 현재 제가 그 파이 네트워크 관련해서 방송을 할 때, 어, 제 채굴량에 대해서는 이제 공개를 안 하고 있는데요. 어, 이 부분은 이제 제가 나중에 지금 설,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그 파이 네트워크 관련해서는 두 개의 영상을 지금 올리고 있는데, 어, 첫 번째 것은 이제 영상 참조하시고, 자, 두 번째 것은 이제 케이와이씨 관련된 내용과 그 다음에 현 시점에서, 어, 십일월 십오일 현재 시점에서 주의해야 할 항목들을 한번 짚어봅니다. 어, 최근에 뭐 불과 한, 한 달 미만이죠. 그 전에 이제 그 파일럿 케이와이씨가 진행이 됐죠. 각 국가별 이제 선별을 해서 일부만 케이와이씨 진행을 했습니다. 어, 이를 통해서 그 지금 케이와이씨 그 파이코어 팀에서 공지를 했, 했지만 케이와이씨 이제 향후에 애플리케이션 자체를 이제 어, 개선하기 위한, 어, 테스트, 어, 진행을 위해서 이제 진행을 하는 거고요. 어, 여기에 이제 핵심적인 부분은 이제 케이와이씨가 이제, 어, 풀 버전, 앞으로 이제 풀 버전이 나오게 되면 이 케이와이씨 애플리케이션이 나오게 되면은, 어, 케이와이씨가 이제 걸리는, 어, 예상되는 소요 시간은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걸린다. 단, 어, 이제 crowding 그 검증 인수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대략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걸린다. 어, 라는 부분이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케이와이씨를 이제 하기 위해서는 제일 걱정되는 부분이 이제 아무래도 이름을 처음부터 잘못 입력을 해가지고, 어, 이제 케이와이씨는 다가오는데 이름을 잘못 입력하면 어떻게 됩니까? 라는 게 가장 핵심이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언급하는 게 채팅룸에서 제 매니저에게 한 친구가 물었습니다. 저 관리자님, 어, 내 이름을 그 입력을 할 때, 가입할 때 잘못 입력했는데 케이와이씨 가능합니까? 라고 하니 매니저의 답변은 no 라고 간단하게 심플하게 no입니다. 어, 여기에 이제 뒤이어서 언급한 게 wait for the appeal channel이라고 돼 있죠. 항소 이제 이의제기 채널을 기다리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과거에는 그 케이와이씨 관련해서 케이와이씨가 이슈가 되기 전에도 이름을 잘못 입력한 경우가 있다라고 하면 보통의 대개 답은 어, 최근에 유입되고 있는 pioneer들의, pioneer들의 간-, 관련해서는 십사 일 정도의 뭐 이제 이름 변경권을 이제 검토권을 주어지기 때문에 그 기간 안에 이제 뭐 이름을 변경하십시오라는, 어, 말을 하면서 지금 최근에는 이제 mainnet 구축이 다가오고 케이와이씨도 곧 임박이 되죠. 이제 금년 안으로 진행이 될 거라고 봅니다. 대대적인 케이와이씨가 있을 거라고 보는데 이제 다가오니까 이름에 대한 이슈가 이제 상당히 오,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심플하게도, 어, 케이와이씨 이름을 잘못 입력하게 되면 답변은 no고 항소 채널을 기다리라고 이렇게 답변하고 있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그 이름 변경권은 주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어, 속설입니다. 네, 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어, 초반에 그 파이 네트워크가 이제 십구 년 삼월 십사일 날에 출시를 하면서 어, 파이 네트워크에 대해서 인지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초기에 시작을 했던 사람들도 꽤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이제 향후에 뭐 케이와이씨라는 부분이 진행을 할 때 케이와이씨가 뭔지도 모르고 이름에다가 닉네임을 설정을 한 경우도 있을 거고, 또는 이름을 그 닉네임 설정하지 않는 것을 아, 앎에도 불구하고 아, 내 정보를, 어, 공개하고 싶지 않아서 일부러 다른 이름으로 세팅해서 채굴 하신 분들도 꽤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파이 네트워크에서 이런 사람들을 다 포기를 할 것이냐, 아, 이 사람들 그, 그 파이 네트워크 채굴량을 다 제로로 할 것이냐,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어, 좀 뭐랄까, 그 뭐 몇 프로일지는 모르겠지만 최대 뭐 만약에 십 퍼센트라고 한다 하더라도 그 십 퍼센트 인원을 삼백만, 만약에 현재 지금 삼천만 명이고 십 퍼센트 인원인 삼백만 명을 포기를 할 것인가, 어, 그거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미지적으로도 안 좋을 거고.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 이 항소 채널이라고 하는 어필 채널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름 변경권은 주어지지 않을까, 어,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그 공식적인 공지가 곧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어떤 채널을 통해서 진행이 되는지는 공식 공지를 통해서 확인을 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우선 현재 시점에서 이제 우리가 주의해야 할 부분들을 한번 짚어보죠. 어, 파이 네트워크 케이와이씨 인증에 있어서는, 죄송합니다. 무슨 보험 전화가 와서. 네. 어찌됐건 그 파이 네트워크에서 이제 그 기본적으로는, 어, one person, one phone, and one number. 예, 이게 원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이 일 인 일 계정만 기본 원칙으로 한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뭐 어떤 사람이 이제 자기가 이제 사십이만 개의 파이코인을 채굴을 했는데 다음날 일어나 보니 제로가 돼 있었다. 그래서 내가 팔백 명이 넘는 사람들을 홍보하기 위해서 지난 몇 년 동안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제로가 됐다. 자, 이, 이 경우에는, 어, 이 사람 같은 경우 갑자기 제로가 됐다라고 하는 거는, 어, 불법 계정을 이제 사용을 했거나 아니면 다계정을 이용했거나 그런 부분이 발각이 되었기 때문에, 어, 채굴, 어, 양이 제로로 변경이 된 케이스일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주의할 점, 여기 첫 번째, 어, 여기 보면 어, 파이 그 코인에 대해서 이제 그 당신을 위해서 가혹한 처벌 결정을 내린 것이다. 자, 파이코인을 청산하는 것이다. 자, close your account and blacklist를 이제 폐쇄를 해라. 만약에 이제 다계정을 운용을 했다라고 하거나 뭐, 뭐 하여튼 뭐 블랙리스트가 어떤 개념인지 모르겠지만 어, 다계정을 운용했을 경우에는 어, 계정을 삭제를 하셔야 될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케이와이씨 인증은 일 인 일 계정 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그걸 철저하게 지킬 겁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어, 기술력도 뛰어날 것이라고 보이기 때문에 케이와이씨 애플리케이션이 이 모든 거를 다 간파를 할 것이기 때문에 나중에 본 캐릭으로, 본 계정으로 채굴한 것을 이제 잃지 않으려면, 잃지 않으려면 어, 보안 서클에 등록되어 있는 다계정으로 등록한 서클의 리스트를 다 삭제를 하시고 그 다음에 그 기존에 채굴한 계정 또한 다 삭제를 해야 될 겁니다. 다계정일 경우에 말씀드린 겁니다. 어, 그리고 이 부분은 조금 어, 긴가민가한데요. 어, 여기에 나와 있는 대로라고 하면 어, 모바일 폰에 대한 인증은 반드시 진행이 돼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향후에 이제 그 뭐 비밀번호를 잃어버렸을 때에도 로그인하는 방식이 휴대폰 인증을 통해서도 로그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그 뭐 파이코인을 이제 그 파기하지 않으려면 어, 번호 인증은 해야 된다라고 여기 멘트에 나와 있네요. 어, 그렇다고 하면 이제 기본적으로 파이 네트워크 앱을 설치를 하고 난 다음에 로그인하는 방식은 어, 페이스북 그 인증 방법과 이제 로그인 그 이제 어, 전화번호로 인, 인증하는 방법 두 가지 로그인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그 휴대폰 인증까지는 두 가지를 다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저는 해놨기 때문에 뭐 큰 걱정 없지만, 자, 세 번째로 이제 프라이빗 키에 대한 그 이제 시드 문구는 어, 반드시 보관을 해 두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향후에 이제 이 그 mnemonic 문구라고 되어 있는데 이 그 문구를 어, 분실을 하게 될 경우에는 어, 향후에 이제 인, 인증을 하거나 할 때 뭐 이제 보내기나 거래를 할 때 이것이 반드시 필요하게 될 것이므로 파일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는 이 단어는 반드시 보관을 해 두어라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네 번째, 어, 그리고 여기 보면 스크립트를 이용한 사람들, 파이 네트워크를 스크립트를 이용한 사람은 제로가 될 것이다.
자, 스크립트라고 하는 거는 어, 파이 네트워크가 이십사 시간에 한 번씩 채굴하는 방식이죠. 그런데 이거를 그나마도 그 사실 좀 많이 놓치는 경우가 있죠. 뭐 일을 하다 보면은 그 만약에 아침 뭐 저 같은 경우는 아침 일곱 시에 출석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하루 늦게 일어나서 뭐 출근 준비한다고 못 찍었다. 그러다가 계속 바빠서 못하니 이제 시간이 변경돼서 못 클릭을 못하는 거죠. 자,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스크립트, 일종의 자동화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는 경우에 어, 이런 경우가 있다라고 하면은 mainnet이 구축하기 전에 어, 스크립트를 사용하는 모든 계정은 다 소각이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다섯 번째, 어, 파이 네트워크 채굴량에 대해서 이제 더 이상 노출을 하지 마라. 어, 주변에 이제 알리지 마라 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거는 뭐 예방 조치 차원에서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개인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어, 파이 네트워크의 이제 합의가가 이제 낮은 가격은 아니다 라는 부분에서 이제 유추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여기 이 부분입니다. 어, since the consensus of Pi is very high, the price of the consensus is not less than one hundred dollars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파이 네트워크의 합의가가 매우 높기 때문에 합의된 가격은 백 달러 이상일 것이므로 어, 보안을 이제 철저히 해야 된다라는 부분인데, 그래서 만약에 이 오 번 항목 말대로 어, 파이 네트워크의 이제 채굴량을 공개하지 마라 라고 하는 거는, 만약에 내가 어, 천 개 정도를 만약에 어, 채굴을 했다라고 가정을 할 때, 어, 어저께 영상에서 중국인들이 이제 천 달, 천 달러가 될 거라고 이제 주장하고 있죠. 만약에 그것이 현실화 됐을 때, 그러면 우리가 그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거 십만 달러를 가지고 있는 셈하고 똑같아요. 그렇게 되면은 주변에서 이제 파이 네트워크가 이제 mainnet이 나오고 정상적으로 어 이제 전 세계가 이제 그 뭐 피투피 거래까지 이루어지고 이제 인기를 끌게 되겠죠. 이제 대중적으로 알려지게 될 때는 아, 이 사람이 얼마를 가지고 있었지, 저 사람 돈이 많겠구나라는 뭐 그런 그 의심도 좀, 그러니까 의심이 아니라 그런 어 소문도 퍼져나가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다른 예방적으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어 지금부터는 파이 코인에 몇 개 채굴했다 그런 말은 아는 지인에게도 어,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하는 게 이 다섯 가지 항목 중에 어, 다섯 번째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예, 그리고 일단 그 이거는 어, 개인적으로 이제 어떤 매체를 통해서 이제 알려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백 퍼센트 어, 이게 팩트는 아니라는 점 주의하시고요. 그래도 그 향후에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될지는 예, 유추는 해볼 수 있고, 이러한 신정보들은 일단 참고만 하시는 방향으로 하십시오. 어, 모든 공식적인 공지는 이제 마이닝 앱을 통해서나 이제 공식 트위터, 어, 메인, 어, 이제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이제 공지가 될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지침을 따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